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티티카카 큐브 X9 티탄 실버 컬러가 지금 앞에 놓여져 있잖아요. 지금 이 모델에는 실버 튜닝, all silver parts로 한번 튜닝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튜닝을 거쳤냐면은요, 일단 첫 번째 페달인데요. 페달은 기존의 순정 페달에서 분리형 페달로 한번 바꿔보았고요. 두 번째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실버 kickstand를 한번 장착을 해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easy extender인데요. 자, 이 분리형 페달의 경우에는 우리가 만약에 접거나 아니면은 어딘가 여행을 갈 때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박스에 넣어서 좀 뭔가 싣거나 이동을 할 때 조금 걸리적거린단 말이에요. 분리형 페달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먼저 클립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페달을 이렇게 뽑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 활용에 이점이 있다는 거죠. 이 easy extender는 일단 오른쪽 우측이 이런 식으로 뽑히는 거거든요. 이게 왜 필요한 거냐면은 유사브롬톤 trifold라고 불리죠. 이것들은 특징이 외장 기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한쪽 무게중심으로 쏠릴 수밖에 없어서 easy extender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접었을 때 쓰러지지 않고 여기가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세울 수가 있고 넘어지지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Kickstand입니다. 아니, 유사 브롬톤이나 아니면 브롬톤들은 다 스윙 폴딩 방식이라서 딱 세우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화장실이 좀 급할 때나 아니면 어딘가 좀 잠깐 세워야 되는데 굳이 이렇게 돌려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귀찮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딱 이 kickstand 하나 장착하시면은 자전거 그냥 탁 세워놓고서 어디 이렇게 이동해도 된다는 거죠. 실버 튜닝에 맞게 이렇게 로고 스티커도 한번 은색 펄이 들어간 스티커로 붙여보았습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큐브 X9 티탄 실버 컬러의 bling bling 실버 튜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참고로 이 튜닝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페달 홀더랑 그리고 앞에 캐리어 블록을 서비스로 증정을 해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